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최상위 난이도 문제 중에 이제 드디어 더블, triple, 독해 이 부분으로 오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 제시되고 있는 문제 자체가 지난 2년 동안 실제 문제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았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도대체 풀어야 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더블이 나오면요. 제일 먼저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첫 번째 문서와 두 번째 문서를 자, 가볍게 앞부분을 위주로 skimming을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엔 question으로 가시는 거예요. question으로 이제 176번 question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얘가 답은 순서대로 배치되기 때문에 대체로 답의 위치가 176번이 맨 앞, 177, 그 다음 180번은 제일 뒤, 그리고 188번이나 189번은 이렇게 위치가, 그러니까 순서대로 여기가 176, 177, 178, 100, <laughs> 다시요. 78, 79, 180 제일 마지막. 이렇게 순서대로 답이 나올 확률이 일단은 가장 높아요. 저렇게 순서대로 답이 나올 확률이 거의 8, 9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걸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읽을 때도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 두 문서를 다 읽으려고 그러지 말고 문제의 위치에 맞춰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읽으셔야 되고요. 다음, 일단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더블이나 triple에서는 두 문서를 동시에 이용해야 하는 문제가 반드시 출제됩니다. 내가 문제를 풀었는데 두 문서를 동시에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없었어. 각각 답이 나왔어. 그럼 하나 이상 틀리신 거예요. 다섯 문제당 반드시 하나에서 두 개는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샘플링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어떻게 푸는 건지. 일단 제일 먼저 앞부분을 정리를 합니다. 그랬을 때 지금 보시면 이 단체가 자, 다양한 디지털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책이나 이런 걸 갖고 있네요. 그래서 이걸 컬렉션을 디스플레이를 해놓는데 ground floor에 디스플레이를 해놓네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꼭 이거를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U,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I죠. I. 이 사람이 이 책을 지금 뭐 하고 싶은 거죠? 자, request, 책을 요청하고 있는 거죠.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하나는 양식이에요. 이렇게 하나가 본문이 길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한쪽은 표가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일단은 이쪽 지문에서 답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에 세 문제가 이쪽 지문에 쏠려 있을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가 하나 나와야 되고요. 이쪽 지문만 이용하는 문제는 한 문제 정도가 나옵니다. 또한 이런 표가 나오는 경우에 요즘 대세는 얘네들의 공통점 혹은 얘네들 중에 유일하게 다른 점. 예를 들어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저런 표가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 채팅하는 게 나왔었는데 그때도 이 사람들 사이에서 이메일 attachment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러니까 4명 중에 다른 한 사람을 찾는 거고 아니면 4명의 공통점을 찾는 거고. 그러니까 이 네 개의 공통점을 찾든지 다른 점을 찾든지 이런 게 반드시 나온다. 그러니까 저걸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어디에 문제가 어떻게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앞부분의 문제들 세 번째 문제까지는 여기 있을 것이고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의 공통점이나 혹은 다른 점 하나를 찾는 문제가 나오게 될 것이다. 되셨죠? 첫 번째 문서, 두 번째 문서예요. 그러면 176번의 답은 웬만하면은 첫 번째 문서 앞쪽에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익이라는 비즈니스 문서는 체계와 순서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걸 막 뒤죽박죽 내지 않고 반드시 순서대로 내는 습성이 있어요. 이걸 다 읽고 내용을 뒤죽박죽 섞는 건 여러분들이에요. 다 읽고 다 섞여가지고 정신없이 구는 건 본인들이라. 차분히 체계적으로 읽으세요. 이 단체에 대해 사실인 것은 opening hour가 differ해요. Visitors가 멤버십을 해야 돼요. Only local이에요. First floor. 그 다음에 several buildings예요. 요즘 시험이 어려운 이유는 ABCD에 있는 게 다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보시면 ABCD에 있는 것, 예를 들어서 어떤 거 볼까요? First floor, ground floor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 C도 답이 되지 않아요? 근데 only란 말 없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또 어떤 게 나오냐 하면은 여기까지 쭉 읽었을 때 ABCD에 해당하는 거 보면은 several buildings. 근데 자기네 빌딩 전체 한 개 층을 쓴다고 그랬지 several buildings라고는 안 했거든요. 그러면서 자, 가이드라인인데 first visit 하면 반드시 멤버십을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Opening hours는 없고 멤버십이 있는 B가 답이 되겠네요.
자, 독해는 기본적으로 시선을 지그재그로 움직입니다. 즉, 얘만 하염없이 읽고 있거나 얘만 하염없이 읽고 있으면 다 읽고 내용을 이해했는데 문제로 갔을 때 이 내용이 뭐였는지 까먹어요. 그럼 또 다시 읽어요. 그럼 또 이걸 읽어요. 그럼 내용이 섞여요. 그럼 다 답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토익 독해를 잘하는 사람들은 깔끔하게 문제를 풉니다. 다 읽어놓고 정신사납게 굴지 말고 여기까지 딱 끊어서 지금 현재 176번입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177번은 그 아래쪽으로 있겠네요. 177번 prohibited. 자, information에서 그러면 문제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문서에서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료실에 보면 독해 푸는 전략 공식집이 있어요. 그걸 잘 읽어보시면 자, 요구사항이나 아니면 금지, 뭐뭐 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하단부에 나옵니다. 그랬을 때 뭘 하지 말라는 걸까요? 했을 때 자, touching하지 마라, personal belongings, 그 다음에 misplaced, reserved item. 자, 아까 어디까지 읽었죠, 우리가? 자, 여기까지 읽고 176번 답을 했어요. 보통은 하단부에 있지만 문제 위치상 두 번째 문제이기 때문에 이쯤까지 내려오셔야 해요. 그랬을 때 멤버십 카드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order, 자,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내가 ABCD 찾고 있죠. ABCD에 무슨 단어들이 있었죠? arrange, missing 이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do not correct, 뭐 하지 마세요. 네가 그거를 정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나올까요? 카피가 accessible. 하지 말라는 얘기가 어디 있죠, 지금? 하지 말라는 얘기가? 하지 말라는 얘기가 없네요. 여기까지. 그렇다는 것은 하지 말라는 것과 관련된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 책이나 이런 것들이 misplaced, 잘못 꽂혀 있다고 해서 네가 그걸 직접 다시 arrange, 다시 정리하거나 그러지 마라. 하지 말라는 do not 하고 이 부분에서 걸려드는 거죠. 그게 뭐하고 걸리는 거죠? prohibit하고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본문과 문제가 하나로 숨을 쉬면서 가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본문 따로 문제 따로 풀다 보니까 정신만 사나워진다고요. 자, 이제 78번 갑니다. How? 여러분들 그 공식지 꼭 다운받아 보세요. 지원 방법 아니면은 지원 절차, 지원 서류, how 방법에 관한 것은 하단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personal note, 키워드 노트입니다. 자, 아까 우리가 어디까지 읽었냐면 여기부터 읽을 차례입니다. 178번.
그랬을 때 지금부터 노트를 찾으셔야 되는데 노트가 어디 있을까요? 노트란 단어가 라고 하면 for taking note를 하기 위해서는 writing material이 can be provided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자기 걸 갖고 와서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recording 없고요. 그 다음에 writing tools 어디? 이 단체에서 나오는 거 이거 답이고요. 그 다음에 asking for 사진 찍어라 이런 거 없었고요. 그 다음에 타블렛을 써라 이렇게 구체적인 거 없었습니다. 이렇게 왼쪽이 구체적이고 오른쪽이 포괄적이기 때문에 뭐 왼쪽에 타블렛이 있었으면 모를까 오른쪽에 뜬금없이 타블렛이 나온다거나 이러면 안 되죠. 현재 178번까지 가셨어요. 자, 이제 179번쯤 가면 이런 생각이 들으셔야 돼요. 177번이나 178번쯤에 문서를 동시에 이용해야만 풀리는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동시에 이용해야지 풀리는 문제가 아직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없으면 잘못 푸신 거예요. 그럼 179번쯤 왔을 때 이 사람 이름은 어디 있느냐? 두 번째 문서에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자, 리서치는 아, 이건 1 플러스 2가 아니군요. 왜? 이 사람이 지금 이 네 가지 공통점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헨리라는 사람의 작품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사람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고 있는 거니까 자, 안에 내용 구체적인 사람 이름이에요. 그걸 포괄적으로 대답하세요. 다시 토익의 전체 절대 원칙은 본문의 내용은 구체적이지만 답은 포괄적이다. 이런 것들이 원칙이에요. 그랬을 때 어떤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면 우리가 이제 무슨 생각을 하느냐? 왜 1 플러스 2 문제가 없었지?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가 왜 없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 180번쯤 왔어요. 180번쯤 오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왜 1 플러스 2 문제, 두 문서를 동시에 이용해야 되는 문제가 왜 안 나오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의 request니까 1로 가겠죠. 그리고 나면 이거에 대해서 사실인 것을 그랬는데 5시까지 돌려주세요. 뭐 never been 온 적 없어요. 돈 얘기 나오고 그러는데 이런 내용은 여기 5시나 돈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 5시라든지 돈 내용이 없다는 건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5시를 찾았어요. 근데 이거는 rare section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그 얘네가 이 책이 rare section에 해당하는 책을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래쪽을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요거는 이제 rare section에 해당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never been 이었으면 이거 멤버라는 건 이미 저기 한 거라고 했잖아요. 멤버십이 이미 된 거기 때문에 절대 와본 적이 없다. 이거는 지금 왔을 확률이 더 높고, 자, 그랬을 때 돈 얘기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at once 키워드, at once 키워드 이렇게 잡아서 그래서 1 플러스 2 문제가 되는 거죠. 1 플러스 2 문제가 돼서, 왜냐하면 얘가 지금 요청한 게 뭐가 돼요? 자, 그러면 다섯 권의 책을 요청했는데 네 권이래요. At once, at once. 이렇게 넘어가면 답이 뭐가 되겠습니까? 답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다 되셨죠? 자, 이렇게 double passage도 이제 풀 때 차근하게 훈련된 방법에 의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훈련을 안 해보신 분들은 무조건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자꾸 마음만 급해서 내용만 읽으려고 하니까. 자, 훈련 그 공식집을 좀 보면서요. 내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세요. 왜 그러냐면 강의 자체도 지난 2년 동안 가장 어려웠던 문제인데 토익 문제 자체를 다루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지금 까다롭거든요. 자, 다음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공식집이나 이런 거 자료실에서 먼저 좀 다운받고 또 시작하실게요. 자, 다 다운받으셨으면 이제 또 시작해보죠. 그러니까 일단은 맨 처음에 첫 번째 문서의 앞쪽. 그래서 이제 여기가 college인데 at 주체가 얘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장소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보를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읽으셔야지 이걸 해석만 하고 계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뭘 하게 되냐면 이제 interested 한다면 근데 뭐 하는 건데요 지금? 이라고 얘기하면 one day event래요. 자, 이렇게 표가 나오면 제가 뭘 물어본다고 아까 그랬냐면 공통점이나 다른 점을 물어본다고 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고요. 다른 점들도 있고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거 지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you에 해당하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I에 해당하는 사람이고요. 앞부분을 잠깐만 읽어보면 When I visited, 자, 이거를 얘가 갔었단 얘기죠. 그랬을 때, 자, I was lucky to have 뭐야? 여기에 보면은 converse with you right after your seminar 얘기를 하고 그랬다. 그래서 너의 세미나가 어땠다? 굉장히 impressive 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세미나를 참석한 사람이 이 그러니까 강사 중에 한 명한테 보낸 편지란 걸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정리를 끝내놓은 다음에 181번으로 가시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첫 번째 문제는 반드시 첫 번째 문서의 답이 앞쪽에 있게 돼 있어요. 보통 표가 이렇게 나오면 표와 관련된 문제는 하나 정도만 나오고 <clears throat> 여기서 더 많은 문제가 나오며 이거는 1 플러스 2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하고 관련이 있게 됩니다. 일단 181번 첫 번째 문서니까 첫 번째 문서를 보긴 하겠는데 employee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아니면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알리는 거예요? 학생들한테 인턴십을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complete their project예요? 자, 이게 세미나가 뭐에 대한 세미나일까요? 라고 얘기해 보면 지금 what an internship required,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는 세미나예요. 근데 어떤 회사가 와서 어떤 회사에 가서 세미나를 하는데 인턴십에 관한 세미나를 하는 거고 관심이 있다면 등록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대상은 누굴까요? 직원들이 아니라 학생들이겠죠. 그리고 지금 홍보하고자 하는 건 이게 트레이닝 프로그램인가요? 트레이닝을 시켜준다는 건가요? 아니면 인턴십에 대한 정보를 알려준다는 건가요? 인턴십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나왔다 이런 얘기 없고요. 프로젝트에 관한 얘기도 없고요. 그러니까 답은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정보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ABCD에 있는 정보들을 오류가 난 것들은 지워가면서 시선은 지그재그로 본문과 문제를 동시에 보면서 정리정돈을 한다는 느낌으로 지금 문제를 풀죠. 보시면 이 사람에 대한 얘기는 두 번째 문서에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 U의 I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I가 무엇을 전공하느냐. 자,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두 번째 문서에서 내가 가서 자, 너의 강연을 들었는데 이 사람의 스피치가 어땠고 이 사람의 스피치가 어땠는데 자, choosing my goal 했을 때 자, your manager previous experience as an intern이 자, 나한테 가장 중요하다 이거죠. 왜? 자, skill knowledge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sales and marketing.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Operation management에 관한 스피치는 누가 했냐면 다나 프레이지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마저 읽어볼까요?
Public에 관련된 스피치는 누가 했냐면 클락 조지라는 사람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닐 것이고 그 다음에 나는 너하고 가장 가깝다 그랬으니까 너는 무엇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했었죠? Sales 마케팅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 사람이 most likely speech한 시간은, 근데 이 사람 이름은 두 번째 문서에 나오고요. ABCD는 첫 번째 문서에 나와요. 그럼 지금 문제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평소 연습을 안 하신 분들은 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여기엔 지금 사람 이름이 없거든요. 이 사람 이름은 두 번째 문서에 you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그쵸? 그런데 ABCD는 어디에 있다고요? 여기에 있다고. 그럼 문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나 1 플러스 2 문제야. 동시에 이용해야 해. 자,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네가 스피치가 끝난 후에 얘기를 할 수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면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건 이 사람의 스피치가 게다가 아까 sales 마케팅을 봤었죠? 그럼 몇 시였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시간이. 이해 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1 플러스 2 동시에 이용하는 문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동의어 문제가 매달 꼭 두 문제씩 나올 겁니다. 동의어 찾기 문제는요. ABCD는 이미 모두 다 동의어예요. 자, work의 동의어가 일하다 그럴 땐 labor고요. 공부하다 그럴 땐 study고 운동하다 그럴 땐 exercise고 work out 뭐 해결하다 그럴 땐 solve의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 사전을 찾으면 단어가 하나마다 뜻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얘기는 동의어가 여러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BCD를 보면서 아, 내 생각에는 secure니까 뭐 safe가 답인 것 같아. 이러면 100% 틀리신 거예요. ABCD 모두 다 동의어예요, 이미. 그러니까 ABCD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단어를 선택을 하면 그건 100% 오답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본문에 가서 그 줄을 해석을 해서 그 줄의 내용에서 대체할 수 있는 거. 내용상, 내용에 맞춰서 바꾸어 쓸 수 있는 거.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 단어가 secure my skills 그랬으니까 여기에 있네요. 자, 이럴 때는 문맥상 네가 나를 도와줘요. 어떻게? 내가 원하는, 내가 필요한 기술을 내가 갖도록. 즉, have죠. Gain이죠. Gain, 얻도록. 그런 스킬을 얻을 수 있도록. Possess죠. 근데 이 중에 없네요. 가장 비슷한 걸 가셔야죠. 그랬을 땐 얘가 되는 거죠. 왜? 지식은 돈 주고 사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맞춰서 동의어를 찾으셔야지 그냥 내 생각에는 safe가 동의어 같아요. 이러고 넘어가면 100% 오답이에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동의어 찾기 문제는 매달 다섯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섯 문제 중에서 매달 두 문제가 나오고요. 죄송합니다. 두 문제가 나오고요. A, B, C, D는 이미 모두 동의어이기 때문에 정말 같은 뜻의 단어를 찾는 게 아니라 자, 본문에서 해석해서 대체 가능한 단어를 찾는 것이다. 자, 다음 이 사람에 대해서 언급된 것은 두 번째 문서에서 이 사람이 누구죠? 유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죠. 근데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얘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요. 그러고 나면 다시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한 바퀴가 돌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Sign up, sign up 찾아볼까요? Sign up은요. 자, register인데 register는 학생이 하는 거지 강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인턴. 자, 그러면서 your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인턴으로서의 experience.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턴으로 일한 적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학생들과 만났다. 그쵸? 학생들하고 만났죠. 끝나고 나서. 근데 자, after the event냐? 이게 아니죠. In the event죠. 왜 그러냐면 지금 2시 45분부터 정해진 시간을 만난 거니까 in the event가 되는 거죠. 한 단어 때문에 틀린 거죠. Global headquarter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 연설을 했다고 그랬지 여기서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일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건 아니란 얘기죠. 본사에 와서 강연을 한 거지. 그러니까 한 단어씩 때문에 지금 틀리는 거예요. C는 after the event란 단어 때문에 틀리는 거고 D는 working headquarter가 아니라는 거죠. 이 회사에서 일하지만 어느 지사에서도 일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남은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요새 시험이 이렇게까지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전략집도 잘 챙겨서 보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잠깐 끊었다가 자, 이제 triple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